자, 이건 아카라 도어벨 G four, 이 두 개가 하나의 세트죠. 얘는 어, 외부에 두고 이 벨을 누르는 그거, 그리고 여기 카메라가 있죠. 그리고 얘는 이걸 누르면은 소리가 울리는 차임 리피터. 어, 진짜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doorbell, 이거 외부에 설치하는 거 한번 빼볼까요? 자, 이거 뚝 당기면은 이렇게 빠져요. 여기에 보시다시피 배터리, 건전지가 들어갔는데 이걸 안 넣고 상시로 사용하는 방법. 아이고 씨, 손 떨리네. 요거 피스 여기 있는 거 다 빼고, 자, 여기 아시겠죠? 여기 딱 대고 쪼아주고, 그리고 여기도 딱 하고, 자, 요렇게 요렇게 싹 빼서, 자, 하고, 자, 요렇게 적당히 딱 쪼아주고, 자, 이러면은, 자, 이 선 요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이쁘게 됐죠. 그리고 이 컨버터 요걸 이용해 가지고 연결해 볼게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지만 그래도, 자, 요렇게 하고 여기 전원 공급 해 볼게요. 딱, 어, 깜빡거리죠. 자, 전원 공급이 된다 그거죠. 불이 싹싹 들어오죠. 어, 배터리를 건전지 전혀 안 넣는데도 불구하고 이 전원 공급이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자, 이건 아카라 도어벨 G four, 이 두 개가 하나의 세트죠. 얘는 어, 외부에 두고 이 벨을 누르는 그거, 그리고 여기 카메라가 있죠. 그리고 얘는 이걸 누르면은 소리가 울리는 차임 리피터. 얘는 doorbell 본체, 얘는 차임 리피터. 아무튼 그런 건데, 어, 진짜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doorbell, 이거 외부에 설치하는 거 한번 빼볼까요? 자, 이거 이렇게 살살살살 돌리면은 이렇게 나오고, 툭 당기면은 이렇게 빠져요. 여기에 보시다시피 배터리, 건전지가 들어갔는데 이걸 안 넣고 상시로 사용하는 방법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려 하는데, 자, 간이 뭐 테스트 및 그런 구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선 두 개 준비하고, 그리고 어, 어이구야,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사봤어요, 제가. 요런 거 아시겠죠, 뭔지? 요런 거, 이거 어떻게 하냐.
전 잘 못해요. 어이씨, 빠지노. 환장하겠네. 연손으로 하면 안 되나? 아무튼 다시 해볼게요. 이거는 전문가분들한테 해달라 하세요. 저도 잘 못하겠어요. 자, 이렇게 찝었고, 이것도 이렇게 싹 티 나오게 해가지고 안 빠지게, 이것도 찝어주고. 맞나? 오씨, 모르겠다 진짜. 이렇게 하고, 아무튼 구조만 이해하시라고 뭐죠. 그리고 열풍기 <laughs> 제가 못하는데, 잘 못하는데 있을 건 대부분 있어요. 시공업체도 아닌데. 자, 이거 해볼게요. 잘 안 되노. 아무튼 느낌 아시겠죠? 이런 게 있다. <laughs> 이런 게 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자, 아무튼 요렇게 하고, 아이고 씨, 손 떨리네. 요거 피스 여기 있는 거 다 빼고, 자, 빼고 이제 뜨거울려나? 오씨. 자, 여기 아시겠죠? 여기 딱 대고 쪼아주고, 그리고 여기도 딱 하고 쪼아주고, 자, 요렇게 해주면 어쨌든 요렇게 딱 달려있죠. 그리고 아마 요거는 떼가지고 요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싹 빼서, 자, 요렇게 하고 딱 맞춰가지고, 자, 하고 요걸 쪼아주는 거죠. 자, 요렇게 적당히 딱 쪼아주고, 자, 이러면은, 자, 이 선 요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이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컨버터를 준비하는 거예요. 컨버터. 자, 여기는 입력 이백이십 볼트 전원 공급 받는 입력. 자, 이백이십 볼트는 저는 코드선. 근데 아마 설치하시는 현장에는 상시로 선이 빠져나와 있겠죠. 그거를 이백이십 볼트면 여기 이쪽에 물리시고 이 컨버터를 이용해서 설치하시고, 만약 빠져나와 있는 게 에이씨가 아닌 DC 십이 볼트 또는 이십사 볼트 쪽이라면은 이 컨버터를 사용 안 해도 될 거예요. 바로 연결하는 거죠. 저는 근데 없기 때문에 이 컨버터 요걸 이용해 가지고 연결해 볼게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지만 그래도 느낌은 내야죠. 자, 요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거 좀 올려 볼게요. 올려서 여기 전원 공급 해 볼게요. 딱 온. 어, 깜빡거리죠. 자, 전원 공급이 된다 그거죠. 불이 싹싹 들어오죠. 어, 보시다시피 어, 배터리를 건전지 전혀 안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전원 공급이 이렇게 됩니다. 저번에 어, 배터리가 있는 상태에서 이 상시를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니냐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것도 자, 이렇게 의문을 해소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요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